김홍섭 바오로 평전, 은 이십 세기 한국 근현대사의 질곡 속에서도 법과 정의, 그리고 가톨릭 신앙을 지키며 살아간 판사, 김홍섭 바오로 천구백십오 년에서 이천일 년의 삶을 다룬 인물 평전이다. 그는 평안북도 철산 출신으로 어려서부터 성실하고 정의감이 강한 성품으로 자랐으며 독실한 가톨릭 신앙을 갖고 있었다. 일본에서 법학을 공부한 그는 조선 총독부의 판사로 활동했지만 민족적 양심을 저버리지 않고 오히려 일제의 정책에 맞서 독립운동가나 민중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리기도 했다. 이로 인해 불이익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는 양심에 따라 재판한다는 신념을 굽히지 않았다. 해방 이후 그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본격적으로 사법부에서 활동했으며 대법원 판사로까지 발탁되었다. 하지만 그는 권력의 눈치를 보거나 정치적인 판결을 내리지 않았고 오직 법과 정의, 양심에 따른 판결을 고수했다. 특히 박정희 정권 시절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에서 독립적인 판결을 내렸다는 이유로 대법관직에서 물러나는 일이 있었다. 그는 사직 후에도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으며 이후에도 변호사로 활동하며 힘없는 이들을 위한 법률적 도움을 제공했다. 그의 삶의 중심에는 가톨릭 신앙이 있었다. 그는 매일 아침 미사를 드리고 묵주기도를 바치며 법정에서도 하느님의 뜻에 따라 올바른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했다. 자녀들에게도 출세보다 양심과 믿음을 강조하며 신앙 속에서 정의롭게 살아가는 삶을 가르쳤다. 또한 그는 법학자로서 서강대학교 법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학생들에게도 정의로운 법률가의 자세를 가르쳤으며 인간과 법, 신앙 사이의 깊은 관계에 대해 성찰하게 했다. 김홍섭 바오로 평전, 은 그의 일생을 시간 순으로 따라가며 각 시대 속에서 그가 어떤 결정을 내렸고 어떤 가치를 지키려 했는지를 보여준다. 일제강점기, 해방과 한국전쟁, 군사정권, 민주화의 격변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법과 양심을 지켰던 그의 삶은 단순한 법조인의 정기를 넘어서 한 신앙인의 영적 고백이자 증언으로 읽힌다. 가족들과 제자들의 증언, 당시 사회 상황에 대한 해석, 주요 판결의 의미 등을 통해 김홍섭은 단지 정직한 판사를 넘어 신앙과 정의가 일치하는 삶을 살았던 현대의 성인상으로 그려진다. 이 평전은 오늘날에도 법조계뿐 아니라 신앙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무엇이 진정한 정의이고 신앙이 삶 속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를 되묻게 한다. 권력과 이익이 법을 휘두르기 쉬운 시대에 김홍섭 바오로는 법 앞에서 겸손하고 사람 앞에서 공정했던 참된 판사의 길을 보여주며 여전히 살아있는 본보기로 남아있다.